안녕하세요. 꾸벅깨비입니다. 오늘 가지고 온 내용은 그라나도에스파다M 시월 이십사일 업데이트 요약본입니다. 시월 이십사일 목요일 여덟 시 반부터 두 시까지가 이제 업데이트고요. 자, 한번 업데이트가 뭐가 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신규 영웅 설화가 추가가 됩니다. 지금 현 기준으로는 배틀패스 구매 시 획득이 가능하고, 배틀패스 미구매하시면은요, 약 이 개월 후 설득 또는 패소로 고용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배틀패스는 시월 이십사일부터 십일월 이십일일 업데이트 전까지 구매하실 수 있고요. 사천오백 페소로 설화가 획득 가능하고요. 프리미엄 플러스가 또 있어요. 요거는 사만 오천 원이고 끌로드의 전설무기라던가 이제 도감작 요런 걸 얻을 수 있습니다. 이 단풍잎 같은 게 경험치라던가 이제 도감이거든요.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배틀패스 가격은 사천오백 페소와 사만 오천 원으로 따로따로 나눠져 있습니다. 얘 따로 얘 따로예요. 그래서 프리미엄만 사면은 설화까지는 얻을 수 있고, 플러스를 사면은 전설무기 설계도, 이런 식으로 총 다섯 종이 이제 추가가 되는데, 천고마비의 계절, 군밤타령, 분홍빛 코스모스, 은행나무 아래서, 빨간 단풍잎인데, 이 사만 오천 원짜리 요게 이제 공팔 영웅 경험치 오십 퍼센트 획득하니까 여유 되시면은 저는 구매할 것 같습니다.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자, 그리고 가문 변경권이 추가가 돼요. 흔히 말해 닉변권이죠. 요 닉변권은 가문 레벨 십 이상 구매할 수 있고요. 구매 횟수는 매달 삼십일 일마다 구매 가능하고요. 원래 지금 우리가 사용 중인 가문명은 다시 되돌아올 수 없으니까 신중하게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지역 파티 시스템이 개선됐다고 합니다. 파티 목록을 확인할 수 있고요. 파티의 제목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만들어진 파티를 내가 직접 이제 찾아서 가입할 수 있고, 원하는 조건 이제 검색을 해가지고 참여할 수 있다는 점, 파티가 불가능한 던전 등에서는 지역 파티 시스템 메뉴창을 확인할 수 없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필드에서나 아니면 마을에서 확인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벤트 교환 아이템 숲코인 드랍률이 두 배로 상향된다는 점, 성장 지원 데일리 이벤트 한정 상품이라고 요 아이가 이제 업데이트 되고요. 바하마르 데일리 한정 상품은 종료된다고 합니다. 즐거운 그라나도에스파다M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